아, 그 다음 그 코로나 폴아웃 소식은 이거 되게 제가 이거 듣고 되게 뭔 개 이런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헛소리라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아, 그 파이브지 네트워크가 어 파이브 그러니까 파이브지 네트워크 기지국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린다라는 헛소문이 있, 있대요.
이분들 인터넷 바이러스랑 코로나 바이러스랑 헷갈리신 건가?
아, 이게 근데 사실은 그 옛날부터, 그러니까 코로나 초기부터 좀 나왔던 음모론 중 하나긴 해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파이브지가 처음 도입됐을 때 막 전자파나 이런 것 때문에 그 건, 뭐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왔었거든요. 파이브 작년에 이제 뭐 파이브지 처음 나온
그거 엘티이 때도 들은 것 같은데.
이게 뭐 그러니까 뭐 그, 그 개 중에는 당연히 이제 그 뭐, 뭐였더라?
음.
그 비상 열람, 어느 특정 국가에서 비상 열람망에 사용하는 그 주파수랑 겹쳐서 혼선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뭐 나름 합리적인 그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그냥 그런 전파나 이런 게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음모론이 계속 음모론인지 아니면 무슨 어디 대학에서 관심 끌고 싶어서 하고 하는 연구 결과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, 그게 이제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이제 그 뭐 팬데믹이 되니까 그 이제 이거를 실제로 믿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하고, 그래서 영국에서는 어 파이브지 기지국에다가 방화를 저지르는 일이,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고 해요.
근데 그 와중에 뭐가 파이브지 기지국인지 제대로 분간 못해서 엘티이 기지국도 같이 박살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?
예, 그래서 그 영국 그 가디언 사설을 보고 있는데 스무 개인가 불탔다고 하더라고요.
뭐 그랬겠죠. <laughs>
그래서 이 사설가가 아주 냉소적인 분인데 하는 말이, 와, 이거는 이 차 대전 때 폭, 이 차 대전 때 독일이 공습을 한, 할 때마다 사이렌이 울렸거든요. 근데 그 사이렌을, 사이렌 소리를 들으면 그 나치로 변한다라는 소문이, 소문을 듣고 그 사이렌에 불 지른 거가 똑같은 행위라고.
아, 맞아요. 예.
<laughs> 와, 나 진짜.
와, 진짜. 와, 저 그 드, 진짜 그 드립력에 무릎을 탁 치고 갑니다, 진짜. 와,
음.
아, 진짜.
쩐다.
그분, 뭐, 나중에 이름 알려드릴 거예요. 그분, 그 사설 쓰는 분, 진짜 냉소가 쩝니다. 아무튼.
음.
그거랑 똑같은 행위예요, 지금.
뭐 그렇긴 하죠. 예. 아, 그래서 그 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이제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도 어 이런 파이브지와 코로나 바이러스의 관련성이 있다는 뭐 그런 그 뭐 그런 페이크 뉴스 이런 거는 어 이제 단속을 하기로 했다고 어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. 그리고 어 네. 그 공공기 공공 설비 파손은 아니지. 그러 그거 뭐라고 그냥 기물 파손이긴 한데 뭐 기물 파손도 범죄는 범죄니까요. 뭐 네.
근데 통신망은, 통신망은 기간 통신망 뭐 그런 게 어느 정도 들어가지 않나요?
기물파손. 그렇죠. 어, 이거는 영국 법은 모르겠습니다만, 이거는 방화는 또 보-,
공공성도 어느 정도 띄는.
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되지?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될까요?
방화는 단순한 기물 파손이 아니라 방화는 또 형법에서 또 따로 죄가 있어요.
그러니까 그것만, 그것만 부수는 게 아니라 불이, 예, 불이 번져서 막 더 큰 피해를 언제든지 일으킬 수 있으니까.
에휴, 작작 좀 합시다. <laughs> 그 파이브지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는데 일조를 한다고 하면 우리나라는 이미 다 죽었어야 돼요.
음.
<laughs>
영국이, 영국이 화웨이 장비를 쓰던가요?
일부 쓸 거예요.
도입하려고 했었죠.
일부 쓸 거예요.
지금 좀 일부 했을 거고.
네.
그래서
그게, 그게 막 와전된 게 아닐까요? 화웨이를 쓰기 위해서 중국 엔지니어가 들어와서 거기에 코로나가 따라온다가 어떻게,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와전된 게 아닐까요?
어, 그거 좀 멀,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면 근데 사실 연결고리를 찾을 수가 없어요. 도대체 왜 파이브지가 코로나를 퍼뜨린다는 거야?
그때 뭐 제가 이 관련된 기사를 보다가 어느 박사였나? 인터뷰를 하는데 이 파이브지랑 연관이 있나라고 질문을 받았을 때 굉장히 애매하게 답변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소스가 됐다는 이야기가 있고,
에헤이. 에헤이. 아, 그러니까 뭐 그런 거겠죠. 뭐 지금까지 증명된 건 없지만 뭐 지금까지 그걸 봤을 때 있을 가능성이 있을 순 있는데 어, 뭐 그, 그, 글쎄요.
음, 음.
그거 확실히 증명되진 않았어요. 어, 네. <laughs>
영국 얘기 나와서 잠깐 한 말인데, 아까 그 칼럼니스트는 이제 마리나 하이드라는 분인데, 이분이 또 주옥 같은 명, 그 어록을 해서 남겼어요. 영국에서는 이런 일이 터지면 결국엔 축구 선수들 탓이다.
왜죠? 왜?
아, 걔네들은 하는 것도 없는데 연봉이 쓸데없이 높다고.
아. 아, 뭐.
항상 그런 식이라고. 뭐 아무튼
음.
아, 네, 네. <laughs> 네.
뭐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. <laughs>
음. 사실 뭐 영국도 상황이 좀 심각하긴 하죠. 그 뭐야.
굉장히 심각하죠.
지금 그 다음 이제 왕위 서열 일 순위이신 분이 걸리지를 않나. 어, 영국 총리가 걸리지를 않나. <laughs> 그러니까 네. 뭐 다행히도 보, 보리스 존슨은 좀 예, 그 중환자실 잠깐 들어가셨다가 어, 다시 나오신 것 같은데 다행히도.
다행히 아이씨유에서 나왔던데요.
어, 그 다음은 애플 관련 소식이 좀 잠깐 있는데, 그 애플이 어, 의료진을 위한 페이스 마스크를 생산을 해서 어, 이제 뿌리겠다라는 발표를 했어요. 그래서 팀 쿡이 직접 트위터에서 이제 마스크를 보여주면서 어, 얘기를 했는데, 지금 현재 이천만 개 정도 생산을 해서 이제 배포를 하는 걸 지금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그 심지어 그 애플 이제 지원, 고객 지원 웹사이트를 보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도 다, 어, 그게 돼 있어요. 그 약간 설명서 비슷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, 이거를 어떻게 해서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거랑 뭐 이거를 재사용이 가능한가 뭐 이런 것도 있고요.
음.
여기서 말한 마스크는 면 마스크가 아니고 이제 투명 플라스틱 망, 페이스 쉴드라고 하죠.
네, face face shield라 그러죠.
그걸 어디 쓰나 했더니 검사하시는 분들이 쓰더라고요.
네.
그걸 다 얼굴 전체를 가리거든요.
왜냐하면 그래야 되는 게 그 옛날에 아마 호로이님은 그 트위터에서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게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할 때 엄청나게 안으로 쑤셔야 되거든요. 그 검사 그거를.
그거 코, 그 면봉 같은 걸로 이제 목까지 들어가야 되고, 그리고 코도 한번 깊이 쑤셔야 돼요.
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재채기 한 번 하면 만약에 이 사람이 확진자였다 이러면 이제 재채기 팍 하면 이제 얼굴에 그냥 진짜로 말 그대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뒤집어 쓰는 게 되어버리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분들, 이렇게 검사를 하시는 분들한테 그건 중요하죠.
으흠.
페이스 쉴드는. 이거 일차적 보호를 하니까 그런 튀는 거에 대해서. 왜냐하면 그렇게 막 코를 이렇게 후비고 있으면은 당연히 재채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
예, 그러니까 재채기는 생리적인 반응이라서 예, 그러니까 예, 재채기를 아- 하기 싫다고 안 할 수가 없는 거죠.
예, 뭐 안 하, 하지 말라 할 수도 없고 이거는.
예.
그렇죠. 예. 그래서 어 그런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래서 그 애, 그래서 애플도 이렇게 만들고 있고 뭐 예, 그런 얘기도 있어요. 막 명 이제 향수를 만들던 회사는 이제 손세정제를 만들고 뭐 람보르기니에서 마스크를 만든다든가 뭐라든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.
음.
루이비통에서 만든다고 했던 것 같은데.
뭐 하여튼 그렇게 명품 브랜드들이 다 이제 어 마스크 이제 제작하는데 그걸 하겠다, 뭐 힘을 보태겠다.
음.
사실
물론 예, 그런 문제는 있어요. 그 루이비통이었, 제 기억이 맞다면 루이비통이었는데 걔들 이제 알코올 관련 제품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문제는 공장이 중국에 있어요.
오호.
알죠. 포기합시다.
그런 회사들 많아요. 뭘 하자고 하니 공장이 중국에 있네?
아, 뭐 애플도 중국에 있는데 뭐. <laughs> 그렇고요. 어, 그 다음 소식은 어, 스위치 관련 소식인데 그 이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좀 많은 게 겹쳤어요. 그래서 그 일단은 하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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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필이면 어 이 상황, 그러니까 일단은 중국 쪽에 이제 공급 체인이 다 이게 처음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, 이제 시작을 했을 때 중국에서 활동을 시작했을 때 그때 공장이 쫙 다 닫으면서 어 닌텐도는 닌텐도에서 좀 먼저 이제 일이 터졌죠.
음.
왜냐하면 이제 얘네들은 그 이제 스위치 생산을 해야 되는데 스위치 생산을 못 하니까. 그래서 게다가 이제 곧 어, 그 가파바이오 동물의 숲이 나오는 곧 동물의 숲이 나오는 상황에서 그 이제 공장이 문을 닫아버리니까 그 당시에도 저희가 잠깐 얘기를 했었어요. 그 닌텐도에서 어 이제 동물의 숲 스페셜 에디션 닌텐도 스위치의 팔 이제 예약 판매를 연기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발표를 했었는데
네.
그게 끝나고 나서도 지금 지금까지도 아직도 그 스위치 이제는 뭐 동물의 숲 스위치는 고사하고 일반 스위치랑 스위치 라이트도 지금 구하는 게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어 지금 뭐 쿠팡이나 이런 데 보면은 지금 두 배, 지금 가격이 두 배 된 건 거의 기본이고 뭐 사실 예, 스위치
맞아요. 예. 중고가도 지금 엄청 뛰었잖아요.
뭐 그 덕분에 예 지금 게임 한두 개 깨시고 예, 구석에 박아두셨던 뭐 장롱에 잘 보관하시던 분들이 중고로 막 꺼내고 있는데 그럼에도
네.
음.
불구하고 중고가가 확확 뛰고 있어요. 그 정도로 물량이 없고 링피트는 말할 것도 없죠. 지금 저도 제가 이게 언제 나왔지? 작년 말인가에 나왔는데 그때도 물량이 좀 많지는 않았어요.
음, 음, 음.
아 그렇죠. 예, 뭐 닌텐도 특유의 그 <laughs>
그렇죠. 이건 실제로 소프트웨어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건 물리적으로 부품이 필요하니까 좀 이해는 되는 부분이었는데 좀 비싸기도 하고 게임 자체가 이게 한 십만 원쯤 하거든요. 한 팔만 원인가?
아, 예. 팔만, 팔만, 팔만 원이었 거예요.
그렇죠. 그렇,
팔만 팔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.
그렇죠.
예.
그러니까 뭐 많이 팔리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뭐 적당히 만드는 건 이해가 됐는데 이제 생각보다 많이 몰렸고 이제 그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물량이 모자랐어요.
예. 예.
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터진 거죠. 그래서 지금 중고가가 실제 정가의 뭐 두 배, 세 배? 지금 신품 없다시피 하니까 굉장하죠.
그래서 지금 뭐, 뭐 그런 얘기, 좀 이런 두 가지의 좀 재밌는 그게 있었어요. 그, 일단은 트위터에서 돌았던 건데, 이거는 뭐 확인된 게 전혀 없습니다. 뭐 그, 이제 그 글 쓴 사람은 확인이 된 거라고 막 그러고 다니시지만, 그래서 뭐 월말에 스위치가 이제 대거 풀립니다. 뭐 만 이천 대 정도의 물량이 확 풀립니다. 라는 식으로 이제 어, 나, 그, 그, 이제 카더라가 나왔는데, 그러고 나서 그 며칠 뒤에 일본 쪽에서 그, 어, 스위치 판매 중단한다고, 그래서 제, 재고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서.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저랑 이제 다, 어, 호로이님이랑 뭐, 뭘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 뭐 이러고 있었는데, 알고 보니까 그 일본 쪽 기사가 잘못돼서 이번 주 동안만 판매를 중단한다는 거였고, 다음 주부터는 정상 판매를 한다라는 거로 판명이 돼서, 어, <laughs> 그러니까 그 뭐 나름 이제 그 해, 주마다 이제 뭐 채우려고 하겠죠, 그 스위치를. 근데 아마 진짜로 재고가 정말로 없었나 봐요. 그래서 아마 가, 남은 거까지도 그냥 일단은 전부 재고 동결? 약간 이런 식으로 간 것 같아요. 예, 있는 거 다 팔려고 하지 마라. 약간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서 지금 뭐 사실 지금 그 중국 공장이 다시 가동이 되고 있으니까 뭐 어떻게든 다시 하, 하지 않겠냐라는 그런 기대도 있긴 한데 뭐 글쎄요. <laughs> 사실 닌텐도는 전통적으로 이 재고 관리를 못해요. 뭐 하여튼 그거는 딴 얘기긴 한데 뭐 하, 뭐 위도 그랬고 뭐 스위치도 그랬고 스위치 처음 나왔을 때도 그랬고 뭐 재고 관리를 못해요. <laughs> 걔네들은 진짜로.